네, 모두 안녕하세요. 오늘도 spearfishing을 한번 떠나볼 건데요. 이게 지금은 제가 핸드폰으로 찍고 있는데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틀째 카메라를 사자마자 여러분에게 스노클링이랑 서핑을 보여주려다가 어제 잃어버렸습니다. 너무 아깝지만 일단은 다음 영상을 찍어야 되긴 하기 때문에 급하게 핸드폰으로 켰고요. 이따가 카메라를 살 수 있으면 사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너무 슬프네요. 예. 어쨌든 네, 첫 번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친구가 이제 좀 더 정보를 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작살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작살을 사용하는 방법 되게 어렵지 않아요. 일단은 보시면 여기 이 줄이 있거든요. 이 뭐라 그래야 되는지 나일론 줄이라고 하나 뭐 이 줄이 일단은 보통 뭐 건에 따라서 다르지만 저는 이것만 알기 때문에 이건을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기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무조건 이 밑으로 들어가서 작살 위로 올라간 다음에 쭉 내려와서 이쪽, 어이구, 이거 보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걸려야 되고, 이 끝부분 같은 경우도 처음에 원래 쏘고 나면 이게 이런 식으로 쭉 나간단 말이죠. 이제 그러면 작살을 껴서 여기 탁 소리가 날 때까지 끝까지 밀어 넣은 상태로 이 하얀색 줄을 연결시켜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통 세이프티 바 같은 게 있어서 이제 이거를 당기고 누르셔야지 됩니다. 스피어 건 같은 경우는 되게 쉽고요. 이거가 됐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 고무 부분을 이제 이거 네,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 고무를 쭉 당겨서 저 하얀 부분 있죠. 하얀 부분을 여기 쭉 내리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데가 여기나 이 앞에 부분 당길 수 있는 데에서 당겨서 걸으시면 됩니다. 이거를 걸어야지 이 고무줄의 탄력으로, 탄성으로 이제 작살이 나가는 원리거든요. 그래서 더 밑으로 당길수록 더 빠르게 나가겠죠? 근데 그러면 너무 당기기가 힘들어서 저는 가장 위에 있는 걸로 당겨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따가 이제 지도 어디를 보고 어떻게 하면 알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자주 쓰는 앱인데요. 이 앱으로 어디 가도 되는지, 어떤 물고기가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일단 맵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서호주, 퍼스의 맵이 보이는데요. 위치를 이렇게 옮겨보면 색이 다른 걸 볼 수 있을 텐데요. 클릭하시면 무엇이 가능한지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2024년 8월 기준으로는 퍼스 시티와 준달럽 쪽은 spear gun fishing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제 제가 spearfishing을 하러 오는 곳을 설명드릴게요. 저는 보통 이제 사람들이 남쪽을 많이 가는데 남쪽은 너무 멀어서 일단 저는 투락에 있는 곳을 오고요. 여기가 투락인데 이제 보통 이제 주차장에다 대고 쭉 오시면 애기들 노는 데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저기로 좀 더 내려가면은 씻는 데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러면은 이제 저쪽 바다, 오늘 파도가 많이 없어 보이는 게 딱 하기 좋을 것 같네요. 네, 저기서 딱 합니다. 제가 이따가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있으면 신세계야.
근데 이거 있으면 걸리지 않아?
뭐가?
그 약간 이게 고래?
다리 발차기 할 때? 고래는 안 걸려.
발차기 할 때도
아 맞다. 너 유튜브에 올라갔어. 너 유튜브에 올렸어.
그죠? 오,
야, 얘를 진짜 작게 잡았는데.
오, 크다.
아, 이거 퍼스 있어요?
이게 1시간 정도 하고 들어왔다 틀고 나가고 그래야 돼.
아, 그거 됐어. 아.
네.
물고기를 손질하는 우리 아빠씨 고생이 많으시다.
어제 카메라를 잃어버린 곳에 한 번 더 찾으러 혹시 몰라서 왔습니다. 그냥 모래가에 혹시나 떠밀려온 게 있을까. 혹시나 이 메탄폴 여기에서 에이스 프로를 발견하신 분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제발 있기를 바라며. 날씨는 좋네요. 제발 있어라, 제발. 오. 오, 딱딱하다. 아, 날씨 하나는 기깔나게 좋다 오늘. 이렇게 많은 해초들이 떠내려왔는데 내 건 없네. 에휴, 아쉽지만 나랑 인연이 아니었나 보다. 잘 가라. 포기.